자, 사랑하는 일청년 함대 여러분, 오랜만에 돌아온 큐티 라디오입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아, 보고 싶고 반가워할 줄 알아요. 아, 사 단계입니다. 그래서 심, 조용히 자기를 잘 추스려서 지내야겠지만 그렇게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은 힘있게 선포되어 왔고, 그리고 우리 역시 그렇게 힘있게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힘있게 받아야 될 줄 또한 믿습니다. 자, 말씀을 볼까요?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후반부에 해당되는 말씀인데, 어, 살피지는 않았지만 전반부는 어, 죄를 지은 남유다가 심판당할 것이고 멸망당할 것이다 라는 예언에 대한 기록이고요. 음, 오늘부터 살필 후반부는 그랬던 유다가 다시 아, 회복할 것에 대한 말씀드립니다. 어, 이 절에 보시면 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어, 이제 복역기간이 끝나고 죄에 대한 형벌도 다 받고 지은 죄에 비하여 갑절의 벌을 주님에게서 받았다고 외쳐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렇게 죄값을 충분히 치른 유다 백성들은 오 절에 결국 주님의 영광을 함께 볼 것입니다. 아, 희망의 메시지죠. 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아, 회복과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값을 치르는 힘들고 고난 과정을 거쳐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들의 회복과 기쁨은 그야말로 정말 엄청난 회복일 테고, 그래서 너무나 큰 기쁨을 누리게 될 수 있는 거죠. 살다 보면 여러분은 분명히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이 겪는 고난들이, 그런 고민들이 어, 유다 사람들처럼 죄값을 치르는 삶으로서의 고난인지 아니면 그 어떤 이유 때문에 겪는 고난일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찌됐든 모두가 우리가 겪는 모든 고난의 과정이 하나님의 허용 아래 있는 고난들이겠죠. 어, 그리고 우리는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데, 어, 우리를 성장시키는 여러 가지 상황 중에 받아들이기는 힘들지만 고난이라는 것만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잘 성장시켜주는 상황은 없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모든 고난들은 같은 귀한 가치를 갖는 거죠. 그 고난의 과정을 잘 보내고 나면 어, 여러분은 엄청나게 그래서 성장해 있을 것이고, 어, 분명히 여러분에게는 어, 하나님께서 놀라운 회복을 오늘 유다 백성들에게 하신 것처럼 동일하게 주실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은 어, 고난의 시기를 경험하고 계시다면 고난의 시기를 잘 보내셔야 합니다. 어려울 때를 잘 보내지 않으면 나중에 분명히 하나님의 영광이 찾아올 텐데 그때 온전히 그 영광의 기쁨에 참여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고난의 때를 잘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 팔 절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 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라는 고난을 받고 있고 여러분은 여러분 나름대로의 고민과 고난을 경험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은 무엇을 문제의 해결책으로 찾으시겠습니까? 성경은 말씀이라고 말하고 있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요. 이 세상의 어떠한 것을 의지해서 고난을 이겨내려고 한다면 여러분도 분명히 언젠가는 그것들과 똑같이 마르고 시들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말씀을 붙드십시오. 매일 큐티하시고 어떤 방법으로든 말씀에 깊이 빠지십시오. 하나님의 방법대로 한번 해보세요. 그랬을 때 분명히 여러분에게도 정말로 유다가 후에 실제로 바벨론에게 해방되고 평안을 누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방법대로 과정을 겪어내면 여러분에게도 결국 하나님의 방식에 놀라운 생각지도 못한 해방과 기쁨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 일청년 함대 모든 지체들 각 처소에서 화이팅입니다.